배틀필드 온라인은 대규모 전쟁에서 다양한 탈 것을 타고 실제 전쟁과 같은 경험을 할 수 있는 온라인 게임인데요. 50대 50, 즉 백인전을 할 수 있는 유일한 게임이고요. 이번에 오픈 베타에 추가된 여러 가지 컨텐츠가 있고 스트레스 단계를 적어주고 재밌는 게임을 할 수가 있으니까요. 많은 참여 부탁드리겠습니다.
배틀필드 온라인은 EA와 네오위즈 게임즈가 자신있게 선보이는 큰 규모의 전투가 가능한 FPS 게임입니다. 다양한 탈 것들을 이용하여 박진감 있는 기갑전을 해보시거나 지휘관 분대장 시스템을 이용해서 짜임새 있는 전투를 할 수도 있습니다. 이 게임을 많이 즐기고 사랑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
배틀필드 온라인 화이팅!
기대하세요.
화이팅! 화이팅!
지상 최대의 전쟁 배틀필드 온라인.
여러분 곁을 찾아갑니다.